차기 대선에 도전할 공화당 대통령 후보는 물론 차기 미국 대통령감으로 기대를 모아온 론 드산티스 플로리다 주지사. 드산티스 주지사가 마침내 대선 출사표를 던지고 백악관행을 위한 출정에 나섰습니다.
I'm Ron DeSantis, and I'm running for president to lead our great American comeback.
그러나 출발부터 발목을 잡히는 바람에 험난한 여정이 될 것임을 상징적으로 보여줬습니다. 론 드산티스 주지사는 이십사일 저녁에 테슬라 주인으로 트위터까지 인수한 일론 머스크와 함께 등장해 트위터를 통해 대선 출사표를 던질 계획이었습니다. 하지만 트위터가 무려 이십오 분간이나 먹통이 되는 바람에 대선 출발 무대부터 망쳐버렸습니다.
Sorry about that. We we've got so many people here that I think we are we are uh, kind of melting the server.
공화당 진영의 큰 손이자 첨단 분야 선구자인 일론 머스크의 전폭 지지와 지원을 받으며 대선 레이스를 거창하게 시작하려 했던 계획이 완전 망쳐버린 것이고 그의 출사표마저 사라지게 만들었습니다. 당혹스러운 출발을 뒤로하고 드산티스 주지사는 위대한 미국인의 복귀라는 구호를 내걸고 캠페인 광고와 팍스뉴스 등 전통 미디어 인터뷰를 통해 차기 백악관 레이스에 돌입했습니다. 드산티스 주지사는 자신의 오늘날을 있게 해준 도널드 트럼프 전 대통령이라는 거대한 장벽을 넘어서야 하는 힘겨운 도전을 시작하고 있습니다. 드산티스 주지사는 무역 분야로 한정해 중국을 몰아세웠던 트럼프와는 달리 군사와 안보까지 전 분야에서 중국을 압박하면서 인도 태평양 지역의 동맹들과 연대를 강화하는 정책을 펼 것으로 강조하고 있습니다. 또한 트럼프가 완성하지 못했던 완벽한 국경장벽을 완료하고 트럼프가 임명해 인플레를 심하게 만든 제롬 파월 연준 의장을 싸잡아 비판하며 대통령이 되면 취임 첫날 에프비아이의 크리스 레이 국장을 해고하고 통제를 강화할 것이라고 공약하고 있습니다. 그렇지만 드산티스 플로리다 주지사는 지난해 말 한때 트럼프 전 대통령을 앞섰을 뿐 현재는 리얼 클리어 폴리틱스가 종합한 여론조사 결과 이십일 대 오십사 퍼센트로 절반에도 못 미치는 열세를 면치 못하고 있습니다. 더블유케이티비 뉴스 한면택입니다.